사실 전 진짜 아픈 거를 정말 못 참거든요.
아, 통증, 그죠? 사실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. 어차피 수술하실 때는 저희가 간단한 시술이지만 수면 마취하에 진행하기 때문에 통증을 못 느끼실 거고요. 수술하고 하루 이틀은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든다고는 하시는데 실리프팅 정도의 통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리프팅을 해서 뭔가 얼굴을 당기고 있는 기분 좋은 통증, 견디실 수 있는 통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미니리프팅 하시고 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는 없으신 것 같아요.
미니 리프팅을 하고 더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혹시 같이 병행하면 좋은 시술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 미니 리프팅이라는 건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볼륨 shifting이에요. 깊은 층의 조직을 아래에서 위로 당겨드리는 겁니다. 결국 그 효과를 더 길게 가져가시려면 피부의 탄력도 잘 유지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뷰티 주사라고 해서 저희 병원만의 <laughs> 시크릿으로 재생, 보습, 탄력 성분이 같이 들어간 주사 시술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제 그렇게 하시게 되면 피부 자체의 탄력도도 높기 때문에 유지 기간이 훨씬 더 오래 지속되고 시술 직후의 효과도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?
네.
<laughs>
그럼요. 결과가 사실 제일 두려우신 거잖아요. 결과는 저한테 믿고 맡겨주시면 예쁜 V라인 얼굴로 만들어 드릴게요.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. 잠깐 주무시고 일어나시면 수술은 끝나 있을 거고요. 수술 후에 걱정되시는 부분이나 붓기 이런 것들은 저희가 사후 관리로 병원에서 다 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고 믿고 맡겨주셔도 괜찮아요.